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3월 29일 사순 제4주간 화요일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유다인들의 축제 때가 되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예루살렘의 양문 곁에는 히브리 말로 베자타라고 불리는 못이 있었다. 그 못에는 주랑이 5채 딸렸는데 그 안에는 눈머니, 다리 저는 이, 팔다리가 말라 비틀어진 이 같은 병자들이 많이 누워 있었다. 거기에는 38해나 앓는 사람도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가 누워 있는 것을 보시고 또 이미 오래 그렇게 지낸다는 것을 아시고는 건강해지고 싶으냐 하고 그에게 물으셨다. 그 병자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선생님, 물이 출렁거릴 때에 저를 못 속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는 동안에 다른 이가 저보다 먼저 내려갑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네 들것을 들고 걸어가거라. 그러자 그 사람은 곧 건강하게 되어 자기 들것을 들고 걸어갔다. 그날은 안식일이었다. 그래서 유다인들이 병이 나은 그 사람에게 오늘은 안식일이요 들것을 들고 다니는 것은 합당하지 않소 하고 말하였다. 그가 나를 건강하게 해주신 그분께서 나에게 네 들것을 들고 걸어가라 하셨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그들이 물었다. 당신에게 그것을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요? 그러나 병이 나은 이는 그분이 누구이신지 알지 못하였다. 그곳에 군중이 몰려 있어 예수님께서 몰래 자리를 뜨셨기 때문이다. 그 뒤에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성전에서 만나시자 그에게 이르셨다. 자, 너는 건강하게 되었다. 더 나쁜 일이 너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그 사람은 물러가서 자기를 건강하게 만들어 주신 분은 예수님이시라고 유다인들에게 알렸다. 그리하여 유다인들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그러한 일을 하셨다고 하여 그분을 박해하기 시작하였다.
이른 봄에 핀 한 송이 꽃은 하나의 물음표다. 당신도 이렇게 피어 있느냐고 묻는 도종환 시인의 한 송이 꽃이라는 시입니다. 추위를 이겨내고 피어난 한 송이 꽃을 보면 부끄러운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는 저 꽃처럼 세상의 추위와 맞서 싸우고 있었는지, 차가운 세상에서 아름다운 한 송이 꽃을 피워내고 있었는지 반성하게 됩니다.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38해나 앓던 사람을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루나 이틀 앓아눕는 것도 너무나 고된 일인데 38해나 아파서 누워있는 것은 얼마나 지치고 힘들었을지 저로서는 차마 짐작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의 기나긴 겨울을 끝내시며 그의 삶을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의 질문을 던지고 계십니다. 우리도 이처럼 피어 있느냐고. 매일같이 마주하는 일상을 아름다운 꽃으로 받아들이고 있느냐고 묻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봄의 초입에 서 있는 우리의 삶이 아름다운 한 송이의 꽃이 될 수 있기를, 아름다운 향기를 전하는 하느님의 꽃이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떤 향기를 내는 꽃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서울대교구 노동준 안토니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